지난 8월 29일 월요일 저와 명목사님은 춘천에서 집으로 오는 장거리 라이딩을 계획했습니다. 저는 새벽 일찍 양재천을 지나 한강을 따라 왕십리역까지 갔습니다. 드디어 왕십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자전거를 접어서 한쪽에 세워놓았습니다. 우리는 아침을 든든하게 먹기로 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저희는 만인의 연인인 소양강 처녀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앞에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밖은 온종일 비가 내렸지만 저희들이 라이딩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저희는 편의점에서 2,000원짜리 우비를 사서 몸에 걸치고 자전거를 탔는데 정말 시원했습니다.
자, 목사님 오늘 춘천에 오셨는데요. 이렇게 우중에 비가 오는데 라이딩하는 맛이 또 혹시 어떠신지요?
네. 그냥 소리만 나오는군요.
네네.
예, 우중 라이딩. 여기 진짜 춘천 여러 번 왔어요. 그런데 전철을 타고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와서 아침에 또 기사식당 얼마나 진짜 가성비도 좋고 맛있었어요. 꿀맛이었어요. 그거 먹고 이렇게 와서 보니 아무도 없어요. 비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랑비 나리는데 너무너무 아름답고 멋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강 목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교제하면서 여기가 천국이 아니고 어디겠습니까?
우리는 잠시 에디오피아 커피집 앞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십자가 옆에서 성경을 읽는 에디오피아인 그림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춘천하면 호반의 도시라는 말이 떠오르죠. 사실 호반의 도시라는 말은 1967년 11월 의암댐이 준공되면서 불린 이름입니다. 의암호 이전의 춘천은 호수가 없던 평범한 마을이었습니다. 금강산에서 출발해 쉼없이 계곡을 달려내린 북한강이 설악산과 오대산에서 출발한 소양강과 춘천에서 만납니다. 그 두 강줄기의 물길이 의암댐에 막혀서 거대한 인공호수 의암호가 만들어진 것이죠. 그래서 춘천은 호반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춘천이란 이름은 봄춘자에 내천자의 한자 지명입니다. 그래서 이곳 사람들은 춘천이란 지명보다 봄내라는 이름을 즐겨 썼다고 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케이블카가 그 유명한 의암호를 가로질러 삼악산의 절경을 감상하는 케이블카입니다. 춘천의 삼악산은 빼어난 경관으로 한 해 10만 명이나 찾는다네요. 삼악산은 기이하게 생긴 바위와 돌로 가득한데요. 시원하게 흘러내리는 등선폭포도 삼악산 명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높이가 655m예요. 산세도 험해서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의암호에서 삼악산을 연결하는 케이블카가 작년 10월부터 시작되어서 누구나 의암호와 삼악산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운행 구간이 무려 3.6km, 편도만 18분 걸리는 국내 최장 길이의 케이블카입니다. 자, 춘천에 가볼 만한 곳 소양강댐이 있지요. 높이가 123m, 제방 길이가 530m로 우리나라 최대 다목적 댐인데요. 실제로 보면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소양강댐 정상 주차장 인근에 유람선 탑승장이 있고요. 댐 정상길을 지나서 전망대에 오르면 소양호 전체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들리지 못했고요. 전에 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옛날 강촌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경춘선에서는 봄봄 동백꽃의 저자 소설가 김유정에서 이름을 따서 김유정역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옛 경춘선 기찻길에서 바이크를 탈 수 있습니다. 예전에 기차가 정차했던 역사에는 디젤 기관차와 무궁화호 객차 두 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남이섬 근처에서 차를 마셨는데요. 남이섬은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하고 카페와 맛집도 많습니다. 남이섬은 언제나 한국 관광 백선에 꼽힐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죠.
지금 제가 달리는 옛날 경춘선 기찻길은 현재 자전거 도로가 되어서 당시의 옹벽, 터널, 폐역사 등을 자전거로 구경할 수 있습니다. 북한강변을 끼고 달리는 구간이 전체 절반 이상이 되기 때문에 경치가 아름답고요. 터널 몇 군데가 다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아름답습니다. 1939년 경춘철도 주식회사에 의해서 사설철도로 개통된 거예요. 경춘선이 사설철도로 이루어진 이유는 당시에 조선총독부가 강원도청을 춘천에서 철원으로 옮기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에 반발한 일본인 중심의 춘천 6개 지역의 유지들이 사재를 털어서 사설철도 회사를 설립하고 경춘선을 지어서 도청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저희는 청평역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명목사님과 헤어졌습니다. 명목사님은 저녁 약속 때문에 청평역에서 전철을 타고 오리역까지 가셨고 저는 집까지 약 70km 정도를 라이딩해서 직진하기로 했습니다. 자전거 도로 옆으로 아름다운 풍경들을 감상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신 작품을 다시 찬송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대성리역을 지나갔는데요. 대성리는 높은 언덕이라고도 하고 북한강 기슭이 마치 성곽처럼 이어졌다는 데서 붙여졌다고도 합니다. 대성리 하면 대학생들의 MT 성지로도 불렸던 곳이죠. 대성리에는 가볼 만한 곳이 몇 군데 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국민관광지인 벚꽃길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서울보다 개화가 조금 늦은 편이라 봄이면 정말 볼만하고요. 사람들로 붐비는 곳이죠.
여기는 남한강 전망대입니다.
대성리를 지나 이제 양평으로 들어섭니다. 양평엔 유일한 대학인 아신대학교가 있고요. 엑츠라고도 합니다. 저와 제 딸이 공부했던 곳이기도 하지요. 두물머리도 유명합니다. 두물머리는 한자로는 양수리라고도 하는데요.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서 한강으로 흐르지요. 과거엔 나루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중간에 다산 쉼터 의자가 자전거 여행자의 고단함을 받아주네요.
오늘 비는 그쳤고 날씨는 흐리지만 자전거 라이딩하기엔 참 좋습니다. 능내역 뒤에는 카페가 있고, 이 능내역은 옛날에 있었던 그런 역 같네.
이제 다시 집으로 출발합니다. 저 멀리 팔당대교가 보이네요. 이 팔당대교를 지나면 이제 서울 한강입니다. 팔당대교는 하남시와 남양주시를 잇는 다리인데요. 팔당이란 이름은 강의 양쪽 산세가 험준하고 수려해서 여덟 선녀가 내려와서 놀던 자리에 당을 8개 지었다고 그래요. 전설 따라 삼천리인 거죠. 드디어 한강에 진입했습니다. 이제 양재천까지 가면 집입니다. 지도상에서 보니까 춘천 소양강 처녀상에서 집까지 118km로 되어 있네요. 100km를 타니까 엉덩이가 조금 힘들다고 투정됩니다. 오랜만에 장거리를 뛰어서 그런지 다리도 좀 무겁다고 느껴지네요. 어느새 밖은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했습니다. 라이트를 켜고 양재천을 달리는데요. 오늘 총 탄 거리를 보니까 118.5km 더하기 아침에 20km 왕십리까지 한 거리를 합하면 오늘 총 140km 정도를 정말 기분 좋게 탔네요.